색감 컬러 테스트, 컬러 테스트, 어, 기본, 기본, 어, 컬러 natural. 히어로 텐에서 바뀐 것 중 하나는 바로 컬러 모드인데요. 기존의 flat과 고프로 두 가지 컬러 모드에 natural이 더해지면서 flat, natural, 강렬한 세 가지 컬러 모드를 지원합니다. natural은 기존 고프로 컬러에서 채도가 살짝 빠진 듯한 느낌인데 언뜻 보면 구분하기 힘들 정도의 차이지만 나란히 놓고 보면 하늘이나 피부톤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원래 까만 사람은 별로 차이가 없네요. natural이 기본값인데 기존 고프로의 쨍한 색감이 부담이셨던 분들에겐 좋은 선택일 듯 하지만 기존의 색감이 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강렬한 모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강렬한 모드마저도 기존 고프로 컬러와 비교하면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서 히어로 텐에선 전반적으로 색감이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진 느낌이에요. 이 색감 변화를 두고 호불호가 있는 것 같던데 어, 저 역시 natural은 아직 살짝 어색해서 앞으로 강렬한 색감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강렬함은 강렬함이지 강렬한은 뭐야? 자, 그러면서 이미지의 디테일은 더 살아난 느낌이 들었는데요. 특히 여기 구름을 보면 그 차이를 확연히 느낄 수 있는데 이전 버전의 구름이 살짝 blur 처리한 뭉개진 느낌이라면 히어로 텐의 구름은 더 또렷하고 입체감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히어로 텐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frame rate의 업그레이드죠. 파이브 케이 육십, 포케이 백이십, 이 점 칠 케이 이백사십 프레임 per second를 지원해서 slow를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파이브 케이 고화질에도 오십 퍼센트 slow를 걸 수 있고 포케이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slow, 이 점 칠 케이에서는 무려 십 퍼센트 slow를 걸 수 있기 때문에 cinematic 영상을 주로 찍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실 듯하고 따로 연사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파이브 케이나 포케이 영상에서 캡처하는 것만으로도 화질 좋은 순간 포착 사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에이치디알에서 기대를 좀 했는데 영상의 경우엔 역광에서 피부톤이 살짝 더 밝아졌다든가 빛번짐을 좀 더 잡아주는 효과는 분명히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이 에이치디알의 효과는 영상보다는 사진에서 좀 더 느껴졌는데요. 완전한 역광의 상황까지는 커버하지 못했지만 특정 상황, 특히 그늘과 자연광이 걸쳐있는 환경에서는 어두운 부분이 훨씬 밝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슈퍼포토의 경우 이십삼 메가픽셀로 해상도가 높아진 만큼 디테일이나 화질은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전반적인 느낌은 전작과 비슷하게 느껴졌습니다. 더불어 고프로의 네 가지 사진 모드는 동일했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슈퍼포토를 사용하시고 보정을 염두에 두거나 좀 더 밝은 사진을 원하시는 경우 에이치디알이나 RAW 모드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고프로 히어로 텐 화질 위주의 리뷰였는데요. 어쩌다 보니 리뷰를 나눠서 올리게 되면서 제 리뷰의 의도와는 다른 반응들이 종종 보이기도 하는데 사실 고프로 히어로 텐의 가장 큰 무기는 스펙이 아니라 완성도와 편의성이기 때문에 꼭 마지막 리뷰까지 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